베트남 호치민에서 오신 얀 교수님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베트남 호찌민국립대학교 인문사회과학대학에서 온 전공현입니다. 오늘 저희 호찌민 인사대 한국학부 18명의 학생을 대표해서 소감 발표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 뜻깊은 자리에 이렇게 이 뜻깊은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런 뜻깊은 행사에 우리를 초대해 주시고 따뜻한 환대와 약간 세심한 배려를 안기지 않으신 모든 교수님들께, 스태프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짧지만 아주 뜻깊은 시간을 통해서 저희가 아주 독특한 문학 장르 디카시에 대해서 많이 배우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기회를 받고 한국에 와서 며칠 동안 했던 체험하고 경험은 저희에게 아주 좋은 기억이라 믿겠습니다. 앞으로도 이 디카시 국제학술 교류전뿐만 아니라 디카시에 관련 모든 활동, 모든 행사가 활발하게 진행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